김현주는 배우입니다. 1977년생이며 경기도 고양시에서 태어났다 하고 키는 168cm에 49kg이라 합니다. 그럼 논란 한 번 없는 연예인 김현주에 대해 알아볼게요. 초등학생 때 이미 키가 160cm였다고 합니다. 외모도 빨리 성숙해졌던 편이라 대학생한테 대시받은 적이 한 번 있다고 하고요. 본인의 언급으로는 초등학생 때 사진과 20살 때 사진이 외모적으로 차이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일찍이 예쁜 얼굴로 모델 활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화장품 모델로 일을 하던 어느 날 김현철의 5집 타이틀곡 뮤직비디오 여주인공으로 연예계 데뷔를 하였습니다. 이후 연기자가 되기 위해 오디션을 정말 많이 봤다고 합니다. 한 번은 오디션장에 도착해서 껌을 씹었는데 미처 못 뱉고 오디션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이어 김현주는 껌을 언제 뱉어야 하는지만 생각했다면서 껌을 입안에 숨겼는데 자기도 모르게 한 번씩 씹게 되었고 그 모습은 노희경 작가에게 딱 걸렸다고 합니다. 김현주는 노희경 작가가 이렇게 건방진 애가 있을 수 있을까란 생각을 하시며 이 캐릭터가 괜찮다고 보신 것 같다고 했고요. 이 오디션에 합격하며 1997년 MBC 드라마 내가 사는 이유를 통해 배우로서 발을 내딛게 됩니다. 20년 동안 하이틴 청춘 스타를 거쳐 꾸준히 활동하며 연기력과 비주얼, 액션 등을 고루 갖춘 전천후 여배우로 긴 기간 동안 큰 트러블이나 구설수 없이 활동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뛰어난 드라마 선구안 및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밉보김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폭넓게 사랑받는 배우이고요. 출연한 드라마가 시청률이 낮았어도 작품성이 빼어난 경우도 많으며 배우 본인이 선택하는 캐릭터도 상당히 스펙트럼이 넓고요. 영화에서보다는 드라마에서 보여준 커리어가 독보적이고 더불어 MBC 연기대상, KBS 연기대상, SBS 연기대상 3사 모두에서 최우수 연기상 수상을 자랑하는 배우이기도 합니다. 김현주가 전성기를 맞게 된 전설급 CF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유행어 국물이 끝내줘요를 탄생시킨 농심 생생우동 CF입니다. 이 CF가 나오고 몇 년 동안 전 국민은 국물 있는 음식을 먹은 후 국물이 끝내줘요라는 말을 할 정도로 맛 좋은 감탄사였습니다. 또 1997년 광고이지만 지금과 크게 다를 것 없는 미모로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하고요. 아직 미혼인 김현주에게 결혼 흑역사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는 작품마다 남편과 관련된 안 좋은 일들이 많아서 생긴 별명인데 남편이 죽는 것은 기본이고 도망가거나 외도를 하거나 노비랑 결혼하게 되기도 하였고 신혼여행 무산되는 등 역할이 그랬다 하고요. 김현주는 여러가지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옷꾸지 드럼, 바이올린, 기타, 회화 등 손으로 하는 것을 무척 좋아합니다. 특히 재봉틀, 뜨개질 실력은 상당한 수준으로 현주의 손으로 짓는 이야기라는 책을 내기도 하였고 기타 또한 수준급으로 치는 모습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여기까지 김현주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